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네, 안검하수 수술하고 눈매 교정 일단은 뭐 좀 다른 면은 있고요. 안검하수라는 거는 보통 이게 눈이 안 떠지는 거거든요. 눈 뜨는 근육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눈을 크게 떠지지 않고 눈이 안 떠지는 그 약간의 질병명이죠. 그래서 안검하수, 그런 안검하수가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수술이 이제 안검하수 수술인 거고, 그러니까 눈매 교정 수술은 좀 다른 게 이렇게 눈이 안 떠지는 건 아니에요. 적당히 떠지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만큼 뭐 이렇게 떠지긴 하지만, 뭐 보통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이렇게 좀 더 또렷하고 약간 더 큰 이런 눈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모양대로 맞추려고 하는 수술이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인 거고, 그래도 결국은 뭐 수술 자체가 그 눈 뜨는 근육을 수술하는 거는 이제 두 개가 같은 거죠. 그래서 뭐 어찌 보면 뭐 혼용돼서 쓰기도 하고 뭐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건데, 보통 우리 성형외과에서 많이 하는 거는 어쨌든 이렇게 병적으로 이제 눈이 안 떠져서 뭐 이렇게 뭐 심각하게 이제 약시라던가 시력도 좀 떨어지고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보다는 미용적으로 그냥 조금 더 또렷하고 좀 커지게 하려고 하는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고, 두 개가 혼용되고는 이유는 어쨌든 눈 뜨는 근육, 눈을 이렇게 눈꺼풀을 올리는 근육 부분을 비슷한 부분을 수술하는 거고, 안검하수 수술은 훨씬 더 많은 양을 당겨야 되는 거고, 우리가 하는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은 좀 적은 양만으로 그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뭐 엄밀히 말하면 분명히 다른 수술이고, 또 어찌 보면 또 같은 부분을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좀 혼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용어인 것 같아요. 네, 뭐 안검하수 수술, 뭐 눈매 교정 수술, 이제 어쨌든 눈 뜨는 근육을 좀 묶어줘서 눈을 좀 잘 떠지게 하고, 좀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좀 눈동자, 검은 동자가 좀 크게 더 많이 보이게 이렇게 하는 수술이고, 쌍꺼풀을 만들고 안 만들고는 실은 좀 별 다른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눈매 교정 수술, 안검하수 수술은 눈 뜨는 근육을 묶어주는 그런 수술이고, 쌍꺼풀 수술은 이제 이 피부를 이제 눈 뜨는 근육 쪽하고 이렇게 묶어주는 수술이고, 그래서 별개로 저는 생각해서 수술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눈매 교정 수술을 어느 정도 할지, 그다음에 쌍꺼풀 조금 만들지 안 만들지 두 개를 이제 선택해서 할 수 있고, 남자분들은 보통 뭐 쌍꺼풀 없이 하는 이제 무쌍 눈매 교정이라는 거를 많이 하고, 여자분들은 그래도 쌍꺼풀이 있는 게 더 예쁘고 더 많이 커져 보이기 때문에 쌍꺼풀 만들면서 하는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.